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본문에서 롯과 아브라함은 서로 다른 선택을 했다는 것을 묵상했습니다. 롯은 물이 넉넉한 에덴 동산과 같은 그 같이 보이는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습니다. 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 선택의 결과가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롯이 선택한 소돔과 고모라는 물이 넉넉한, 눈에 보이기에도 좋은 아주 풍요로운 풍성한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풍성함과 그 풍요로움 때문에 그 땅에는 전쟁이 끊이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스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1절과 2절에 여러 나라가 나옵니다. 총 9개의 나라가 나오는데요. 1절에 나오는 4개의 나라와 2절에 나온 5개의 나라가 이 두 편으로 갈라져서 싸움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싸움은 주로 3절에 보니까 싯딤 골짜기를 중심으로 이 싸움이 있었습니다. 이 싯딤 골짜기는 오늘날 염해라고 불리는, 지금 우리가 지도상으로 봐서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사해라고 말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 주변에 그 소돔을 중심으로 굉장히 있는 다섯 왕과 또 이 1절에 오는 4개의 나라와의 싸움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결과는 이 5개, 소돔을 중심으로 한 5개의 왕이 패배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4절에 보니까 이 12년 동안 이 5개의 나라는 그돌라오멜 왕을 섬겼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3년 뒤에 다시 그들을 배반하고 다시 전쟁을 시작합니다. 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보면 지난날에 이 왕들은 12년 동안이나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13년째 되는 해에 반란을 일으켰던 것이다 라고 번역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포함한 다섯 왕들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14년이 되었을 때 그돌라오멜의 연합군이 다시 그 소돔의 연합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연합군은 소돔의 연합군의 지역을 한 도시 한 도시 점령해 나갑니다. 결국 다섯 왕들은 패배하고 도망을 가게 됩니다. 이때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은 10절에 보면 싯딤 골짜기에 있는 역청 구덩이에 빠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개역개정 성경에 이것을 빠졌다라고 이야기해서 마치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그 빠져서 크게 다친 것처럼 생각하게 될 수 있지만 이 빠졌다를 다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몸을 숨기다라는 뜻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내일 본문에서도 보겠지만 이 소돔 왕은 그곳에서 아예 죽거나 다친 것이 아니라 그 승리를 하고 돌아온 아브라함에게 찾아오는 장면을 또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볼 때 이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은 오히려 그 역청 구덩이 속에 숨었다라는 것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11절 말씀과 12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전쟁의 패배는 지도자들의 패배로만 끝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우리의 속담에 고래싸움에 새우등이 터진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 땅에 살고 있는 백성들이 그 모든 피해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에 살고 있던 자들 모두가 자신의 그 재물과 양식을 빼앗깁니다. 그 땅에 살고 있던 롯도 마찬가지입니다. 롯도 그 전쟁의 피해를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모든 재물을 빼앗길 뿐만이 아니라 그들에게 잡혀가기까지 합니다. 선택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눈에 보기 좋은 것을 선택한 결과가 이렇게 되는 것처럼 말씀해 주십니다. 눈에 보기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또 읽겠습니다. 시작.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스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그돌라오멜의 연합군에 사로잡혀 있던 자중에 도망한 자가 아브람에게 와서 이 전쟁의 소식을 전합니다. 특별히 롯이 붙잡혔다라는 롯의 소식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롯과 전혀 다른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 다른 결과를 가지고 있는 아브라함을 볼 수 있습니다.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한 롯은 전쟁 가운데 포로가 되었지만 하나님을 선택한 아브라함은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결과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달라진 결과를 보는 것에 멈추어 있지 않습니다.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롯의 소식을 듣자마자 곧바로 자신이 키운 318명의 병사들을 이끌고 구출 작전에 나섭니다. 이 모습을 볼 때 조금의 주저함과 머뭇거림이 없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즉시 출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318명이라는 숫자는 그렇게 큰 숫자는 아닙니다. 분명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318명이나 되는 병사를 거느렸다는 것은 그만큼 아브라함이 그 세력이 있다, 또 그만큼 복을 얻고 부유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만, 이 네 개국의 연합군에 비하면 이 318명은 그렇게 큰 숫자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318명을 데리고 전면전으로 곧바로 부딪히지 아니하고 그 밤에 기습을 하면서 그돌라오멜의 연합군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 공격은 굉장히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들을 쳐부수고 그들을 계속해서 쫓아갑니다. 그 땅에서 몰아내기까지 쫓아갑니다. 결국 16절에 조카 롯을 구해냅니다. 또 롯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같이 구해냅니다. 우리가 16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는 모든 재물을 되찾고 그의 조카 롯과 롯의 재산도 되찾았으며 부녀자들과 다른 사람들까지 되찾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롯과 함께 포로로 잡힌 그 다른 사람들도 구해냅니다. 아브라함을 통한 그 롯의 구원이 롯뿐만이 아니라 그 주변의 다른 사람들에게까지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누리는 축복의 은혜가 아브라함의 가족 롯뿐만이 아닌 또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그 은혜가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은 자는 그 선택에는 그 분명한 결과, 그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풍요로움을 선택했던 롯의 결과는 아주 처참했습니다. 풍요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 풍요로움 때문에 전쟁에 휘말리며 포로가 되기까지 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선택한 아브라함의 결과는 달랐습니다. 우리의 선택의 기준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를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그 풍요로움을 선택하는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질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도는 아브라함과 같이 잘못된 선택을 한 자들을 향하여서 긍휼히 여기는 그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롯은 분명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당하는 것을 볼 때 너무 당연한 것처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롯의 결과들을 보면서 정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좀 되어야지, 그렇게 혼을 나야지 좀 그 다음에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잘못된 선택을 한 그 결과를 보았으니 그 다음에는 그런 선택을 하지 않을 만큼 아주 잘 혼나는 것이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것을 그냥 그렇게 두고 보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곧장 자신의 병사들과 함께 출동을 하고 롯을 구해냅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보다 더 풍요로움을 선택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볼 때 롯이 결국은 그 실패하고 처참한 결과를 맞이하는 것처럼 혹시 그런 사람들이 그런 결과가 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또 우리에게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그 사람들이 그런 결과들을 맞이하게 될 때에 우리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아주 괘씸하게 또는 아주 쌤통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그들을 돕기 위하여서 가까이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을 보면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의 모습이 달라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애굽을 선택했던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자 애굽의 풍요로움을 보고 애굽을 선택했습니다. 또 그 애굽에서는 어떻게 살아갔습니까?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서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서 그 전쟁에 나가기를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겁을 내지 않습니다. 318명의 병사들로 4개국의 연합군, 더 많은 대군들을 향하여서 나아갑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승리를 경험하는 것을 배운 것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서 그 승리를 경험하며 날마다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며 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한 사람으로서 우리는 더욱 아브라함과 같이 그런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을 볼 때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승리를 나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승리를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승리의 영향력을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까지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롯뿐만이 아니라 소돔과 고모라의 다른 사람들까지도 구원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의 그 은혜를 우리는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70번씩 7번도 용서해 줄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우리가 그 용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는 우리만의 소유가 아닙니다. 우린 또 그 은혜를 전해야 하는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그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경험한 그 은혜가 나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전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우리가 받은 그 은혜들을 흘려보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더 많은 은혜를 누리며 더 많은 곳에 은혜를 흘려보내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